변동성 폭발 직전 오늘 밤 결정됩니다. 자, 간밤은 조용히 지나간 와중에 비트코인 갑자기 큰 하락세 나왔었죠. 갑자기 뭔 일인가 싶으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조용하다가 왜 아침 시간대에 낙하하지? 여기엔 비밀이 숨어 있는데 오늘 파월 연설이 잡혀 있거든요. 오늘도 현우가 이슈 분석과 차트 분석 깔끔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오늘 장에도 수익 낼 수 있는 전략과 타점까지 준비해뒀으니까요. 본격적으로 분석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열두 시 사십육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시월 구일 목요일 코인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현명하게 매매하자 불덕스트릿 현우 트레이더 인사드립니다. 자, 거대한 변동성이 다가오고 있는 지금 현우가 솔라나 이 자리에서 한번 걸어봤는데 오늘은 현우가 무슨 근거로 이 자리에서 걸었는지, 그리고 우리가 목도하고 있는 이슈는 무엇인지 이 부분 정리해드리면서 이런 장에서 현우는 상승을 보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동성이 극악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은 양방향으로 잘 대응해야 된다 라는 점 짚어드리면서 이슈 분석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어제 열한 시 반에 미국 원유재고 발표 나왔고 오늘 새벽 네 시에 연방공개시장위원회에서 회의록이 나왔습니다. 추가적으로 그 쐐기타를 박아줄 파월 연설이 오늘 아홉 시 반에 준비되어 있는데 시장을 강력하게 견인하고 있는 금리 인하죠. 추가 금리 인하의 가능성이 정말 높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상황에서 신중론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스탠스가 나옴에 따라서 오늘 파월의 입에 모든 게 달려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상황. 기준금리 한 번 더 내리겠다고 십일 대 일로 통과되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가상승률이 예상보다 높게 유지될 위험이 있다. 그에 따라서 삼중금리 인하가 아니라 이번 시점 영 점 이오 퍼센트 이거 낮추고 끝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위험이 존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우가 롱 포지션을 잡은 이유는 따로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 암호화폐 전반에 대한 세금 면제 그리고 규제 완화 등 미국 에스이씨 위원장도 암호화폐 규제 샌드박스 면제 규제 면제죠. 올해 시행하겠다라고 하고 있고, 영란은행 제가 매번 중요하다 짚어드린 런던 킬존 스테이블 코인 보유량 제한 완화 방침까지 나옴에 따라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에 돈이 쏟아져 들어오고 있는 상황, 거기에 비트코인 반감기 사이클이 끝남에 따라서 구조적 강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 그 생각에 따라서 현우가 지금 좋은 타점이 왔길래 시원하게 롱으로 한번 긁어놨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오 퍼센트까지 치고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현우는 어떤 근거로 이 자리에서 잡았나, 그리고 왜 지금 시점 상승을 보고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분석해 보시죠. 자, 비트코인 제가 어제 영상에서 짚어드렸던 정말 중요한 빗각 대폭락 시작 반등 타점 공개합니다. 어제도 이 빗각 활용하면서 여기 올라타 줘야만이 반등의 시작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어제 명확하게 올라타면서 이쪽까지 슈팅이 나왔었습니다. 이 자리 어디 백이십사 케이 현우가 짚어줬던 대로 구름대가 약한 그 시점을 노려서 잘 뚫어냈다가 오늘 오전 시간대 갑자기 오더블록 하나 잡히면서 하락폭이 나오면서 지금 구름대 저항을 맞고 있는 상황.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올라탈 그런 동력이 충분히 있다. 왜?
호재거리가 산재해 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현우가 이런 식으로 롱 타점을 하나 시원하게 긁어놨고, 오늘 아침에도 촬영 전에 롱 타점 기반으로 십 퍼센트 한 건, 십삼 퍼센트 한 건 이렇게 챙겨내 드리고 왔다라는 것이죠. 아니 현우야, 구름대에서 밀려났다면서. 하지만 여러분, 네 시간 본 구름대가 이렇게 지지해주고 있는 게 관측되고 있으시죠? 시간대가 높아질수록 그 구름대의 강도는 더욱 강해집니다. 우리는 이 구름대를 밟고 일어나면서 이 자리까지 명확하게 올라타 준다면 다시 한번 상승을 볼 수 있고, 지금 비트코인 백이십이 케이에서 강력하게 힘싸움 해주고 있는데, 제가 round number 말씀드렸죠. 심리적 저항감이 가장 강한 자리 백이십이 케이 명확하게 올라타 주면서 이 반등 빗각 위로 올라타 준다면 다시 한번 상승을 볼 수 있다. 추가적으로 어제 급락폭으로 인해서 이런 식으로 피보나치 되돌림까지 잡아봤더니 지금 시점 피보나치 영 점 삼팔이 그리고 피보나치 영 점 오구 구간에서 강력하게 힘싸움 해주고 있는데, 현우가 짚어드렸던 대로 이런 식으로 피보나치 되돌림 한번 잡아볼까요? 영 점 오에서 영 점 육일팔 이 자리 뭐라 그럽니까? 골든존이라고 부르죠. 이 자리까지 명확하게 올라타 준다면 다시 한번 상승을 볼 수 있다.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이 자리를 봤더니 영 점 오를 올라타기 직전에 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시원하게 롱으로 긁어놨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죠. 아직 기회가 남아있습니다. 영 점 오 구간에서 강력하게 힘싸움 해주고 있는데 왜? 골든존 진입하면 반등은 시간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영 점 오 진입하면 다시 한번 시장가로 더 긁을 겁니다. 왜? 영 점 오부터 영 점 육일팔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고 그 움직임에 따라서 다시 한번 상승 동력이 나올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기 때문이죠. 찍었네요. 한 번 더 긁겠습니다. 지금 시점 제 비중 십 퍼센트 만 오천 불 정도 들어가 있는데 이 자리에서 오 퍼센트 정도만 더 긁어볼 수 있다는 것이죠. 시장가로 긁겠습니다. 오픈 롱으로 이렇게 걸어버리고 그 추이를 같이 한번 지켜보시죠. 이만 불가량 들어가 있습니다. 자, 현우는 어찌하여서 이 자리에서 긁었는가? 지금 시점 위험자산의 대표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에스 차트, 에스앤피 오백 선물 차트인데 위험자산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지고 있는 게 드러나고 있는 상황. 이 움직임은 어디서 촉발되었는가를 봤더니 금값이 너무나도 올라버려서 지금 시점 그 조정을 맞고 있는 상황. 여러분, 위험자산과 안전자산 그 극단에 있는 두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돈이 빠지면 웬만해선 일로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죠. 토탈코인 상에서도 명확하게 저점 다지기 끝나고 지금 시점부터 올라갈 여지가 정말 높은 상황. 그렇기 때문에 현우가 시원하게 롱을 긁었다 라고 말씀드리는 것이고, 아직 솔라나 그 기회가 끝나지 않았다. 지금 시점 영 점 오에서 힘싸움 해주고 있는데 명확하게 밀려나면서 영 점 삼팔이 이렇게 치고받고 하는 싸움이 반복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영 점 삼팔이에서 역추세로 잡아보셔도 좋고 영 점 오 돌파하는 그 순간에 저처럼 추세로 방금처럼 질러볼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왜? 지금 시점 명확하게 손익비가 괜찮기 때문입니다. 아니 현우야, 어떤 손익비를 가졌길래 영 점 삼팔에서 잡는다고 쳤을 때 우리가 이 자리까지 볼 수 있겠다. 이 채널선에서 반등 내줄 가능성이 정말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높이 보면 영 점 육일팔 찍으면 영 점 칠팔육까지 볼 수 있는데 위험 보상률이 일을 넘어갑니다. 손익비가 명확한 자리가 지금 우리 눈앞에 와 있다 라고 말씀드리는 것이죠. 이걸 영 점 오까지 올린다고 하더라도 손익비는 조금 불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근거가 너무나도 확실한 자리다 라고 말씀드리는 것이죠. 왜? 알에스아이 삼십 찍고 이런 식으로 과매도 반등이 올라가는 구간에서는 역사적으로 이런 식으로 리바운드가 강하게 나와줬습니다.
이 자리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겠죠. 적어도 오십 넘어서 육십까지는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우가 이 자리에서 긁었고, 그에 따라서 여러분들께도 추세 돌파 시나리오 피보나치 영 점 오를 찍었을 때 이백이십육 점 칠공까지 피보 점 육일팔까지 보실 수 있다라고 짚어드리고 있는 것이죠. 자, 하지만 우리는 골든존의 역사를 봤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볼까요? 이 자리였죠. 이렇게 잡아봤더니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넘어서는 그 순간부터 확실하게 상승을 해준 그 동력이 있는 바, 하지만 영 점 육일팔을 얼마나 강하게 돌파하는가에 따라서 그 상승 동력이 정해지는 바, 그에 따라서 이 차 목표가를 소통방 통해서 공개해드리면서 어제 제가 만들어 드렸듯이 오십오 퍼센트의 수익률 만들어 드릴 수 있겠다라고 짚어드리는 것이죠. 자, 그렇지만 오늘 모든 포지션은 반드시 아홉 시 반 이전에는 마무리를 하셔야 됩니다. 특히나 이런 단타 포지션은 더더욱더. 아니 현우야 왜? 여러분 비트코인 이 자리 기억하십니까? 팔월 이십이일 파월이 잭슨홀 발언하면서 금리 인하 가능성 높다라고 하자마자 이렇게 팍 치고 올라갔었죠. 그 여파가 어느 정도였냐 하니 네 시간 동안 오 퍼센트가 올라가는 이런 식으로 극단적인 변동성이 주어졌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시간 봉 구름대에 가로막히면서 이렇게 추락하는 모습 보여줬었는데, 지금 시점 그와 반대로 구름대는 받쳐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파월이 갑자기 어? 나 금리 인하 안 할 건데? 라고 해버리는 순간 추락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아홉 시 반 전에 포지션 정리를 권고드리는 바입니다. 자, 지금 시점도 천불 가까이 수익이 나고 있죠. 왜? 명확한 손익비를 근거로 추가적으로 비트코인 한 시간 봉상에서 일목구름대 저항받고 이렇게 밀려난 움직임을 보여주긴 했습니다만, 다시 한번 이 자리 일목구름 저항이 약화된 이 시점에 이 반등 빗각 올라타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한 시간 봉상에서 여기서 골든크로스의 여지가 있었습니다만, 골든크로스가 뭐냐 현우야? 여러분 이런 자리 볼까요? 보라색 선이 노란색 선을 위에서 아래로 뚫은 그 순간 이런 식으로 상승폭이 따라옴에 따라서 지금 시점 이게 올라가면서 붙어주기만 한다면 다시 한번 상승을 볼 수 있는 상황. 특히 네 시간 봉 일목구름이 이렇게 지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현우가 긁을 수 있었다 라고 말씀드리는 것이죠. 지금 시점 솔라나 십오 분봉 알에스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골든크로스 났죠. 그렇기 때문에 이만큼의 상승 동력이 지금 발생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상승 동력이 어느 정도 약화되었기 때문에 그 거래량을 한번 살펴볼까요? 아직 거래량이 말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거래량을 동반해주면서 영 점 오를 명확하게 돌파해주는 그 순간 영 점 육일팔까지 돌파해내면서 더 크게 볼 수 있는 자리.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모습들이 자주 관측됩니다. 비비적거리면서 왔다 갔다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서 받아볼 수 있겠는가? 안전하게 받아보실 분들은 영 점 삼팔이 혹은 영 점 이삼육 이 자리 활용하시면서 받아보시면 되고, 특히나 영 점 이삼육 그 아래 FVG 구간과 채널 구간까지 밑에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 정말 좋은 자리라고 짚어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에 따라서 역추세 시나리오도 피보 영 점 이삼육에서 피보 점 삼팔이까지 보실 수 있겠다라고 짚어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기도 한번 볼까요? 이런 식으로 낙폭 잡히자마자 이 채널선에서 리바운드 맞아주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보여줬는데, 이 자리 찍었을 때 사라는 게 아닙니다. 이 자리 찍고 올라가는 거 확인되었을 때 이 자리 돌파하는 거 확인하시고 사라는 것이죠. 지금 시점 비트코인도 알에스아이 과매도 구간 도착한 다음에 이렇게 상승 움직임 이런 식으로 내주었었는데 아직까지 그 상승분이 약하다. 명확하게 이 선까지는 올라타줄 가능성이 정말 높다. 왜?
호재거리가 견인하고 있고 네 시간봉 일목구름이 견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궁금하실 겁니다. 아니 현우야, 이 선이 뭔데 그렇게 중요하다라고 계속 말하는 거냐? 날봉으로 전환을 해서 여러분들 이런 자리 같이 한번 보실까요? 확실하게 추세가 전환되는 그 시점, 이런 변곡자리와 또 저점자리, 저점과 저점을 연결하면 여러분들 뭐가 됩니까? 지지선이 되죠. 그에 따라서 이런 지지선이 형성되었었는데 다시 한번 한 시간봉으로 전환해서 이 자리에서 명확하게 하락 돌파가 일어난 후 다시 한번 위쪽 채널로 복귀는 불가능하다 라는 모습이 관측되고 있는 상황. 그렇다면 이 추세도 한번 봐야겠죠. 여기서도 한번 크게 뚫리고 나서 다시 받쳐주는 움직임 보여줬었습니다. 그 후에 이 밑에서 이 자리 올라탈지 말지 고민하다가 이런 식으로 장기적으로 못 올라타는 움직임 보여줬었는데 이 자리에서 강력하게 뚫어주면서 지금 받쳐주고 올라가고 있는 상황. 다시 밀려났습니다만 밀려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크게 밀려나지 않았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받쳐주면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라고 짚어드리고 있는 것이죠. 아니 현우야, 한 시간봉 일목이 가로막고 있는데 이거 괜찮은 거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한 시간봉 일목과 네 시간봉 일목구름이 이렇게 반대 성향을 보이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시간봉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그 구름의 강도가 더 강한 경향이 있었기 때문에 한번 걸어볼 여지가 충분하다라는 것이죠. 지금 시점도 명확하게 영 점으로 올라타 줬습니다. 그 수익률 칠 퍼센트가량이 추매 후에도 잡히고 있는 상황. 물을 탄 게 아니라 오히려 올라가는 상황에서 추매를 했는데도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죠. 왜? 명확한 이슈와 차트 분석을 근거로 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타점은 정말 쏟아집니다. 특히나 이런 식으로 거대 낙폭이 잡히고 난 그 후에는 더더욱더 매번 위기라고 하지 않습니까? 위험과 기회는 같이 옵니다. 아니 현우야, 왜 그렇다는 거냐? 여러분 보통 이런 식으로 급락폭이 잡히면 이렇게 보고 계시는 것처럼 피보나치 되돌림이라는 강력한 지표를 활용할 수 있고, 또 추가적으로 이런 식으로 에프브이지와 오더블록 자리가 잡히기 때문에 손익비가 정말 명확한 그런 순간들이 온다라는 것이죠. 한 시간 봉상에서 이렇게 훌륭하게 마감해주면서 영 점 오까지 올라탄 이상 우리는 상승 동력이 충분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상황. 여기서 추가적으로 거래량이 동반됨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알에스아이 골든 크로스 발생해 준다면 골든 존 뚫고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볼 수 있겠다라고 짚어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팅의 백 퍼센트는 없죠. 파월 발언으로 인해서 날아가면서 이 채널선 돌파될 가능성 또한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채널선 밑에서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리바운드 내주면서 올라갈 움직임까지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이 밀리면 이백이십에서 모아나가는 움직임까지 해줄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시점 도지코인 저 연휴 기간 동안 이만 육천 불 정도 벌었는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거래량이 터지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죠. 제가 솔라나의 상승 동력, 가장 강력한 상승 동력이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밈코인, 도지코인, 퍼지펭귄, 펌프펀 등 밈코인에서 거래량이 정말 다 폭발하고 있는데 이들은 이 거래량을 기반으로 여기 음봉이 잡히든 말든 신경 쓸 거 없습니다. 거래량이 충분히 터져주기만 한다면 솔라나를 수수료로 지급해야 되는 그 메커니즘에 의해서 솔라나의 상승 동력이 충분히 유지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죠. 여기서 꺾이는 자리 주는데 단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어차피 이 채널선에서 반등해 줄 거니까, 그리고 십오 분봉, 오 분봉 상에서 이렇게 오더블록까지 잡혀 있으니까 피보나치 삼팔이 선에서 짧게 받아보고 그게 안 되면 이 자리에서 다시 추가 매수하면서 상승 동력이 충분하다 라고 배팅을 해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시장 이슈를 기반으로 오늘의 장세를 파악해야 된다. 어떤 호재가 있는가, 어떤 악재가 있는가, 그에 따라서 우리는 상승을 볼 것인가 하락을 볼 것인가, 여기에 추가적으로 명확한 차트 분석까지 이렇게 매일 아침 저희 소통방 회원분들은 받아가시면서 연휴 기간 동안 사십삼 연승까지 할 수 있는데, 하락 후에 기회가 찾아오고 있는 지금 이 포인트, 십오 분 봉상에서 알에스아이 골든 크로스까지 도착한 이 포인트, 여러분들 이번 기회를 잘 잡으셔서 계좌 우상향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로 활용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아니 근데 현우야 나는 잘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저희도 활용하고 있는 시스템인데, 저희가 생각하는 조건이 체결될 때마다 매수 알람, 매도 알람 이렇게 쏴드리는 시스템입니다. 여기서 매도 알람이 나간 이유는 거래량이 충분히 동반되지 않았었기 때문이죠. 이런 식의 지표까지 활용하시면서 매매를 진행하신다면 제 슬로건처럼 현명하게 매매가 가능합니다. 특히나 오늘 활용했던 이 채널선, 지금 시점도 정말 명확하게 맞아떨어지면서 그 지지의 근거가 되어주고 있는데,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차트 레이아웃, 이 채널선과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지표까지 저희 불덕스트릿 구독자분들께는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일공 팔일공삼 칠육육팔 번 제 개인 업무폰인데 여기 지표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채널선과 이 매수매도 알람 시스템까지 바로 활용하실 수 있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펌프펀 같은 밈코인에서도 정말 잘 작동하는 거 보고 있으시죠? 이런 식으로 명확한 차트 분석, 기술적 분석을 기반으로 여러분들께 매수매도 알람 쏴드리는 만큼 정말 중요한 매매의 근거가 되어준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지표는 시장 이슈에 대한 체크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수익률 부분에서는 저희 트레이더들이 조금 더 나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피보나치 영 점 삼팔이 도달했네요. 저는 이 자리에서 추가 매수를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명확하게 이백이십오 점 육을 돌파한 이 시점에 십 퍼센트 정도 더 담아볼 만합니다. 삼만 삼천 불 정도 걸려있는데 상승 동력은 충분했기 때문에 이렇게 걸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고요. 이런 장 하락 후에 기회가 찾아와서 영 점 오까지 명확하게 올라타 주면서 영 점 육일팔 거래량 동반하면서 돌파해 준다면 다시 한번 큰 상승을 볼 수 있는 이런 기회, 여러분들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이슈 체크하고 이렇게 제가 진입할 때마다 명확한 근거와 함께 진입과 세팅까지 도와드리고 있는 만큼 이번 기회 저희 전문가들 활용하시면서 큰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방금 확인하신 저희 소통방 또한 불덕스트릿 구독자분들께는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이 링크 클릭하셔서 제 개인 업무폰으로 입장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혹은 실시간 관점 공유방 무료 입장 신청, 그리고 저희가 무료 십 분 일 대일 투자 상담, 여러분 평단가 알려주시면 저희가 탈출 전략까지 세팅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 잘 잡으셔서 여러분들 계좌 우상향하고 불덕스트릿 구독자 수까지 십만까지 같이 우상향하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자, 오늘 분석 여기까지인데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점 오 분 봉상에서 이렇게 오더블록 잡혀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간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상황, 이렇게 확실한 근거를 기반으로 여러분들도 이런 식의 수익 가져가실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자, 이 퍼센트 양전까지 다시 왔었죠. 그런 만큼 기회는 정말 썩어 넘치는데 어떻게 대응하느냐, 그게 메인 키포인트다 라고 짚어드리면서 명확하게 뚫고 올라가죠. 삼 점 칠사 퍼센트, 사 퍼센트. 왜? 근거가 확실한 자리였기 때문입니다. 이런 자리들 여러분들 놓치고 싶지 않으실 거 아닙니까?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인데 저는 이거 찍고 바로 소통방 대응해드리러 가야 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여러분들 이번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잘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다면 큰 수익 나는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